안녕하세요. 저는 김미영, 올해 육십삼 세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. 남편 퇴직하면 여행도 다니고 드디어 제이의 인생이 시작되겠네. 하지만 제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. 나는 삼십 년 동안 집안일을 했지만 누구도 그걸 직업이라고 불러준 적이 없었다. 오늘은 아내의 시선으로 바라본 퇴직 후 부부 갈등의 진짜 모습을 들려드릴게요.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마 누구 편도 들기 어려우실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남편 회사 동료들이 준 꽃다발을 들고 집에 들어오던 그날을 기억합니다. 여보, 드디어 자유다. 이제 우리 여유롭게 살자. 저는 웃으며 대답했죠. 그래, 고생 많았어. 하지만 제 마음속 목소리는 달랐습니다. 나는 언제 자유였던 적이 있었을까? 새벽 오 시 삼십 분에 일어나 도시락 싸고 아이들 등교 준비시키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장보고 저녁 준비하고 삼십 년 동안 주말도 연차도 휴가도 없던 제 삶. 그런데 세상은 늘 저를 이렇게 불렀습니다. 집에 있는 사람. 남편 퇴직 후 제 하루 일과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. 그전에는 오후 이 시쯤 동네 친구들과 카페에서 만나는 게 제 유일한 휴식 시간이었거든요. 딱 이 시간. 그 시간만이 제겐 숨을 쉴 수 있는 순간이었어요. 그런데 남편이 말하더라고요. 나도 같이 가면 안 될까? 목구멍까지 올라온 말을 겨우 삼키며 답했습니다. 미안해, 여자들끼리만 만나기로 했어. 왜 그랬을까요? 한번 남편이 동석하면 그 다음부터는 모든 모임이 남편을 배려하는 자리가 되거든요. 그럼 제 시간은 또 사라지는 거예요. 남편에게 차마 하지 못한 말이 있었습니다. 여보, 당신이 회사에서 점심시간 가졌던 것처럼 나도 이제야 처음으로 내 시간을 갖고 싶은 거야. 남편은 선의로 집안일을 도와주겠다고 했어요. 정말 고마웠습니다. 그런데 세탁기를 돌렸는데 흰 셔츠가 분홍색이 되어 나오고 청소기는 돌렸지만 식탁 아래 먼지는 그대로, 냉장고 정리를 했다면서 김치와 반찬 유통기한이 뒤죽박죽. 결국 저는 다시 처음부터 해야 했습니다. 남편은 서운해했죠. 내가 해도 잔소리, 안 해도 잔소리냐. 하지만 저도 서운했어요. 왜 삼십 년 동안 혼자 해온 일을 하루아침에 당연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? 도와줄게 이전에 배워볼게라는 말이 듣고 싶었습니다. 집안일도 학습이 필요한 전문 영역이라는 걸 단 한 번만 인정해줬다면 제 목소리가 그렇게 날카로워지지는 않았을 거예요. 남편은 퇴직 후 여러 취미를 알아보기 시작했어요. 낚시 장비 사고 기타 배우고 서예도 해볼까? 문화센터 수강료도 알아봤어. 저는 말했죠. 그 돈 아껴야 해. 앞으로 의료비도 많이 나올 텐데. 겉으로는 돈 이야기였지만 속마음은 달랐어요. 나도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았어. 그런데 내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는 늘 가계부에 먼저 물어봐야 했거든. 누군가 저에게 해봐, 배워봐, 내가 우선이야 라고 말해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. 그래서 남편의 당연한 취미가 제겐 삼십 년간 참아온 불공평의 상징처럼 느껴졌던 거예요. 가족 모임이 있던 날이었어요. 제 입에서 나온 말, 얘들아, 너희 아빠 요즘 연금만 축내고 집에만 있어서 답답해 죽겠어. 순간 남편의 얼굴이 굳어졌어요. 알고 있었습니다. 그 말이 칼이었다는 걸. 하지만 제 진짜 마음까지는 전달되지 못했겠죠. 나는 삼십 년 동안 내 이름으로 월급 받은 적이 없어. 그런데도 하루도 쉬지 않고 일했어. 이 마음을 설명하는 대신 저는 비난을 택했어요. 그 순간 우리는 더 멀어졌습니다. 남편이 말했어요. 나도 사람 대접받고 싶어. 그 말에 가슴이 무너졌습니다. 나도요. 저도 사람 대접받고 싶었거든요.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은 이거였어요. 여보, 제발 집안일을 일로 인정해줘. 한 달에 딱 이틀만 내가 온전히 나로서 쉴 시간을 줘. 그리고 당신이 취미를 시작한다면 내 취미도 함께 시작하면 안 될까? 우리가 함께 배우고 함께 서툴러지는 시간을 가져보자. 그렇게 말했어야 했는데 저는 안 돼, 돈 아까워만 계속 반복했어요. 그게 제 서툰 구조 신호였다는 걸 이제야 알겠어요. 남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. 이쯤에서 그만하자. 집 안이 순식간에 텅 빈 것처럼 조용해졌어요. 처음엔 억울했어요. 평생 뒷바라지 했는데 이제 와서 나를 버리고 자유를 찾겠다고? 하지만 곧 깨달았습니다. 우리 둘 다 존중을 잃어버렸다는 걸. 남편은 돈만 버는 기계가 아니고 저 역시 집만 지키는 기계가 아니잖아요. 우리는 그 당연한 사실을 말로 확인해 본 적이 없었어요. 그게 우리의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. 남편은 원룸에서 라면 끓이는 법부터 다시 배우며 독립을 경험했다고 해요. 저는 빈집에서 제 이름으로 된 스케줄표를 처음 써봤어요. 오전 십 시 요가 수업, 오후 이 시 그림 클래스, 저녁 칠 시 합창 연습. 나, 나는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구나. 아내가 아니라 엄마가 아니라 며느리가 아니라 그냥 나. 그제야 이해했어요. 남편이 퇴직식 날 외친 이제 자유다 가 왜 제겐 기쁨이 아닌 두려움이었는지. 그 자유가 다시 저를 집으로 불러들일까봐, 제 유일한 숨구멍을 막을까봐. 그래서 저는 얼음같이 차가운 사람이 되었던 거예요. 돌이켜보니 우리는 사실 같은 걸 원하고 있었어요. 존중. 그리고 자기 삶의 모. 남편에게 필요했던 것. 한 사람으로서의 대접. 눈치 보지 않는 개인 시간. 쓸모의 증명이 아닌 존재 자체의 인정. 제게 필요했던 것. 보이지 않는 노동에 대한 인정. 배우고 성장할 권리. 이 이야기는 누가 더 잘못했느냐를 따지려는 게 아니에요. 보이지 않는 노동을 일로 인정하지 않을 때 생기는 균열, 서툰 도움 요청을 비난으로 오해할 때 깊어지는 상처, 그리고 말하지 않으면 영원히 모를 수밖에 없는 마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누군가는 남편의 마음에, 또 다른 누군가는 아내의 마음에 더 공감하실 거예요. 그렇다면 오늘 딱 한 문장만 서로에게 건네보면 어떨까요? 남편에게 당신이 해온 집안일 정말 일이었어. 고마워. 아내에게 이제 당신 시간도 우선으로 하자. 우리 함께 배우고 함께 서툴러지자. 그 한 문장이 저희에게는 너무 늦게 찾아왔어요. 지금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우리가 늦게 깨달은 것을 누군가는 더 일찍 알 수 있기를. 이 이야기가 어느 부부에게든 쌓인 오해를 푸는 작은 열쇠가 된다면 제 삼십 년은 결코 헛되지 않았을 거예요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퇴직 후 부부 갈등, 아내의 시선으로 본 진짜 이야기였습니다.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